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개콘에도 나오고 그리고 상담도 하느라고 매우 바쁜 시간을 보냈는데요. 지금 날씨가 오늘 같은 경우도 삼십이 도, 삼십삼 도를 가리킨다고 하는데 이렇게 바쁘고 많은 활동을 해야 될 때 많이 지치시죠? 이럴 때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뭔지 그 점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이게 쉽게 말해서 우리가 더위를 먹는다고 하잖아요. 더위를 먹었을 때 대표적인 증상 자체가 땀이 많이 나면서 허헉대죠. 그래서 어, 숨이 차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많고, 또 무-, 가장 큰 문제는 기력이 딸린다 그러죠. 몸에 힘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또 속이 울렁거리거나 자꾸 어지럽거나 두통이 자꾸 오거나 이런 어떤 기진맥진한 상태가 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그때 바로 먹는 영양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더운 여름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런 현상이 나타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아까 증상에서도 눈치채시겠지만 우리 허헉대죠. 그리고 가슴이 답답할 확률이 크죠. 심폐기능이 저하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원인이고, 두 번째는 당연하지만 우리가 더위 먹었다 이런 말 할 때는 뭐가 있죠? 땀을 많이 흘렸잖아요. 그래서 뭐냐? 탈수가 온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기억하시면 당연히 해결책도 보이는데요. 이 두 가지 포인트는 말 그대로 심폐기능을 도와주고 탈수가 일어난 거를 빨리 채워주는 개념으로 가면 이 현상을 줄이는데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눈치채신 분들 중에는 사실 이미 이걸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자, 힌트입니다. 일을 하실 때 이런 땡볕에서 밖에서 일하신 분들 누가 계시죠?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특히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우리가 흔히 막노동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땀을 많이 흘리시기 때문에, 어, 항상 이 바지 주머니에 갖고 다니는 것들이 있어요. 또 여기 말고도 또 힌트가 있는데 지금은 모르겠지만 지금, 어, 시골 같은 데 농사를 지으신 분들, 옛날에는 이 산업혁명 전에는 대부분 농사를 많이 지었잖아요. 이런 어르신들 보시면 옛날 시대라든지 그분들이나 지금 막노동 같은 건설 현장에 계신 분들이 드시는 것들이 있어요. 바로 뭐죠? 소금하고 설탕물을 드세요. 또는 포도당 캔디 같은 걸 가서 드시죠. 느낌 오시죠? 왜 이걸 채워야 되는지. 자, 이거를 바탕으로 오늘 해결책 그리고 필요한 제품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그거에 대한 것보다는 좀 더 근본적인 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대표적으로 이런 더운 여름에 먹는 처방이 있어요. 약국에도 일반 의약품으로 나오거든요. 바로 뭐가 있냐면 생맥산이라는 게 있어요. 아마 들어보신 분도 있고 드셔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또는 먹었는데 그 제품이 어떤 건지는 모르고 그냥 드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생맥산은 성분이 굉장히 간단해요. 뭐가 들어있냐면 딱 세 가지만 들어있어요. 한 가지는 오미자, 두 번째는 인삼, 그리고 세 번째는 맥문동이에요. 몇 번 제가 다른 제품을 설명하면서 생약 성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약간씩 언급을 했는데 또 한 번 짚고 넘어가면, 오미자 같은 경우에는 아답토젠이라 그래요. 인삼과예요. 무슨 말이냐면 인삼하고 오미자 모두 아답토젠으로서 부신, 신장 기능을 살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특히 오미자 같은 경우에는 생약 실험을 했을 때 간세포라든지 신장의 세포들을 활성화시켜요. 당연히 간해독에도 도움이 되고 신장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인삼은 아시다시피 심폐력을 아주 튼튼하게 해주고 보기제, 기력을 보충해주는 성분 중에 아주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보약 중에 하나죠. 그리고 세 번째, 맥문동은 사실 어, 감기약으로도 많이 아실 거예요. 맥문동탕이라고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약국에 오셨을 때 어, 기침약으로 맥문동탕 이렇게 달라고 콕 집어서 얘기하신 분도 있는데, 맥문동은 말 그대로 이 폐가 약해졌을 때, 특히 우리가 마른 기침을 할 때 많이 먹어요. 그 원리가 뭐냐면 이 맥문동 성분을 먹게 되면은 기관지 점막의 점액 분비가 많이 촉진이 돼요. 그래서 촉촉하게 폐의 기능을 살려주는데 도움이 돼요. 느낌이 보시면 이 세 가지 성분만 들어도 뭔가 건강해질 것 같죠. 그래서 이 생맥산은 이 땡볕에 무더위에 열받았을 때 드시면은 매우 큰 효과를 발휘해요. 물론 약국에도 생맥산 오리지널 제품이 어, 판매되고는 있어요. 근데 요즘은 회사에서도 이 생맥산을 그대로 나오기도 하지만 이 제품을 응용해서 나온 제품들도 많거든요. 오늘은 그 점에 대해서도 어, 제품에 대해 소개를 같이 해드릴게요. 우선 생맥산을 먹었을 때 가장 크게 도움이 되는 거는 일 차적으로 우리가 숨이 찬 거, 어, 그리고 어, 컥컥 맥히는 거, 가슴이 답답한 게 많이 줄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일사병이라든지 열사병이 있으면 가끔씩 기절하는 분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도움이 돼요. 왜냐면 심폐력이 더위를 받아가지고 떨어졌을 때는 머리가 어, 말 그대로 허혈 상태가 돼요. 뭐냐면 심폐순환이 떨어지면서 머릿속에 순환도 떨어지기 때문에 피공급이 일시적으로 떨어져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우리가 하품을 하는 것처럼 뭐 하게 되면 머리가 졸리게 되거나 갑작스러운 이런 허혈 상태가 빠졌을 때 기절하기도 하는데, 이럴 때 생맥산 제제를 먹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런 제품을 가지고 응용을 한 게 뭐가 있냐면, 제품 소개를 해드리면 이런 포타나 이런 게 있어요. 참고로 이 포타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먹고도 효과를 받고 굉장히 약국가에서 핫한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 포타나는 보시면 이 오알에스라고 적어져 있는데 이게 뭐냐면 Oral Rehydration Salt Solution이라 그래요. 근데 무슨 말이냐, 너무 말이 어려운데 그냥 먹는 수액제입니다. 우리가 주사가, 우리가 병원 가서 수액제를 맞잖아요. 그런 것처럼 먹는 수액제인데 이 오알에스 기준이 더블유에이치오에 기준이 있어요. 공이 년도 전에는 이 포도당과 나트륨, 칼륨의 함량이 좀 더 높게 비율을 맞춰서 권고사항을 내렸는데 공이 년 이후에는 좀 더 낮추는 게 훨씬 더 몸에 부작용도 덜하고 효과가 좋다 해서 이 비율을 맞춰서 나온 표가 있어요. 근데 이 포타나라는 제품은 그 공이 년 이후에 비율을 맞춰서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심층수, 미네랄도 같이 넣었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맹문, 그 생맥산에서 말씀드렸던 인삼을 제외한 맥문동과 오미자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황금이라는 생약 성분이 같이 들어있는데 황금이 들어가면 폐열을 같이 잡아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포타나 제품은 내가 땀을 많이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어, 지쳤을 때 드시면 굉장히 빠르게 효과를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요, 예전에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이 세나트란 제품이에요. 사실 이 세나트 제품은 이 생맥산에다 플러스 뭘 했냐면 연자육이라고 해가지고 연꽃 있죠? 거기 연자 말 그대로 그 씨앗 추출물 썼고요. 그리고 구기자 성분을 같이 썼어요. 자, 연자육과 구기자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구기자나 연자육도 뭐가 있냐, 신장세포라든지 신장 기능을 살려주는 기능도 있고요. 심, 말 그대로 심장도 같이 살려주기 때문에 강심작용도 같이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때를 빼주는, 혈관에 때를 빼주는 작용도 있고요. 생화학 시간에서 우리가 말하는, 어, 티씨에이 사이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몸에 에너지를 내야 될 때 이 에너지 사이클 중에 일종인데 굉장히 중요해요. 이 에너지 사이클을 돌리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해주는 게 이 구기자 같은 성분이에요. 그래서 느낌이 아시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선천적으로 조금 내가 강심작용이나 이 심폐기능이 떨어지신 분들, 후천적으로 나이가 들어서 노인 말 그대로 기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 드시면은 보약 같은 개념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잠깐의 차이를 말하면 이 포타나랑 세나트는 약간 의미가 다른 게 얘는 좀 더 근본적이고 고질적으로 있으신 분들한테 드시면 좀 더 효과가 근본적으로 잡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젊은 사람들 또는 열이 많은 어린이 같은 경우에도 어, 인삼이랑 빠졌기 때문에 열을 뻗치게 하지 않고, 그리고 바로 당장 내가 수액을 맞는 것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낼 때 굉장히 큰 효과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또 말씀드렸지만 아까 그 막노동이나 밭일을 하신 분들 생각, 그 생각을 하시면 소금을 드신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더위를 먹었을 때는 우리가 꼭 챙겨야 되는 게 바로 미네랄이에요. 왜? 땀을 통해서 배설이 될 때는 이 미네랄 성분이 많이 빠져나가니까 이 미네랄 보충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그때 그 소금 역할을 일반 소금보다는 전에 말씀드린 이런 약용 소금, 약용 소금을 드시는 게 좀 더 안정적이랬죠. 항산화 작용도 있으니까 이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또 다른 회사 건데 리퀴드짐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clears throat> 그 어린이들 제품으로도 되게 유명한데 이것도 해양 심층수 추출물이고요. 또 다른 회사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아쿠아삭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것도 심층수 추출물인데 물론 각각 성분의 약간의 비율 차이는 있어요. 어떤 거는 마그네슘 함량이 좀 더 높은 게 있고 어떤 칼슘 함량이 높은 게 있고, 이런 점의 구별은 상담하시는 약사님들이 구별해서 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아까 어, 열받은 상황, 더위를 먹은 상황 이렇게 되었을 때는 어떤 제품을 드셔도 몸에서는 즉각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세부적인 거는 상담이 필요할 때 그 상담하시는 곳에서 알아서 구별해서 드릴 테니까 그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땀을 많이 뺐을 때는 미네랄만 빠지는 건 아니고 철분 같은 영양분도 많이 빠져요. 그래서 뭘 드시는 게 같이 좋으냐면, 제가 전에도 따로 설명해 드렸지만 이런 으뜸 햄철 철분 보충에 굉장히 효과가 좋죠. 그리고 부작용도 없고 변비도 없죠. 그리고 또 다른 회사 제품에는 이런 레드마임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비트 추출물이에요. 비트는 아시다시피 유기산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런 유기산이 풍부한 어, 음식을 드시게 되면은 또는 이런 제품을 드시게 되면은 빠른 체열 보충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더위 먹었을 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참고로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 운동을 좀 많이 해가지고 땀을 많이 흘렸거든요. 그래서 눈도 너무 무거워지고 기력이 많이 이렇게 기진맥진한 상태로 약국에 들어왔어요. 그때 제가 뭘 먹었냐면 요즘 즐겨 먹는 게 이 포타라랑 이 으뜸햄철을 같이 먹었어요. 이걸 같이 먹으니까 눈에 무거운 것도 많이 줄고 기력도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지금같이 더위 먹었을 때는 이런 제품들을 응용해서 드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특히 저처럼 운동을 좋아하시거나 밖에서 일을 하실 수밖에 없는 분들은 이런 제품들을 꼭 챙겨서 본인 건강을 꼭 챙기시길 바래요. 그리고 또, 또 다른 이제 아주 사소하지만 팁을 드리면, 이럴 때는 음주가무에서 당연히 술을 좀 줄이시고, 커피, 카페인 함량이 높아지면은 탈수 현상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까 말했듯이 우리 몸에는 전해질이 부족한데 전해질을 소변으로 다 빼버려서 큰 문제가 되겠죠. 이런 제품을 드시고 커피 같은 거는 좀 사양해 주시고, 그리고 제철 과일과 야채를 많이 드세요. 왜냐면 수박만 보더라도 아시겠지만 어, 많은 미네랄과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어요. 제철 과일, 야채만 드셔도 우리 몸에 필요한 이 수분 보충에도 큰 도움이 되니까 좋은 식습관까지 같이 두루두루 겸용하셔가지고 이 더위를 함께 이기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